안녕하세요. 오늘도 즐거운 리나씨입니다. 오늘 저녁은 청국장을 끓여보려고 해요. 한인마트에 종종 들어오거든요. 근데 지난번에 한번 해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이게 경상북도 청송에서 띄운 청국장이래요. 요 청국장 맛있어서 요걸로 오늘 청국장 찌개 끓여보려고 합니다. 일단 저는 청국장에 돼지고기 넣을 거거든요. 요 돼지고기 해동된 건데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줄게요. 그죠? 야채는 애호박, 저는 어제 썰어놓은 게 남은 게 있어서 요 애호박 쓸 거고, 버섯은 필수는 아니에요. 근데 버섯도 지금 남아가지고 버섯도 넣으려고 합니다. 이거 다 써버려야지. 버섯, 양파 반 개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부도 썰어줍니다. 그리고 청양고추 있으면 매운 고추 좀 넣어주면 좋겠죠? 그건 이따 끓이면서 넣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저는 여기에 또 신김치가 있어서 신김치도 넣고 같이 끓이려고 합니다. 이거 볶아지는 동안에 김치를 잘게 썰어서 넣어줄게요. 김치를 넣어줄게요. 다 넣겠습니다. 여기에다 물 500ml 넣을게요. 그 다음에 저는 요 시크릿 코인이 있어가지고 요것도 넣어주려고요. 이미 이제 뭐 고기가 들어있기 때문에 육수를 따로 내지 않아도 맛은 괜찮을 거예요. 팔팔 끓여줄게요. 이제 끓으니까 여기다가 아까 썰어둔 야채 넣어줍니다. 고춧가루도 조금 넣을게요. 은근히. 짜자잔. 청국장 딱 꺼내니까 청국장 스멜이 엄청납니다. 세라노 고추 넣을게요. 도마를 사용하지 않겠다는 의지. 아우, 집안에 청국장 냄새가 지금 진동합니다. 맛있겠다. 우.
짜란! 청국장! 아, 또 난리 났네. 빨리 먹어봐봐. 어떤지.
Very good.
그리고 짱짱맨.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마트 가는 길입니다. 제가 가는 마트는 세이브온푸드인데 종종 세이브온푸드에서 149데이라고 해서 특정 품목을 1불 49센트에 팔거든요. 네, 품목을 보니까 제가 살만한 것들이 있어가지고 세이브온푸드에 왔습니다. 세이브온푸드에 이렇게 꽃 코너가 있는데 <laughs> 꼭 살 게 없어도 한 번씩 둘러보고 가요. 아, 예쁘다. 일단 딸기, 요 미니 cucumber가 149인데 완전 싸죠? 요거 두 개를 사겠습니다. 149 Tuesday. 귀엽네요. 그냥 싸니까 반찬할 때 좋아서 사오겠습니다. 요거는 진짜 여기 초등학교 애들이 점심으로 정말 많이 싸오는 거예요. 보면은 과자 조금에 치즈에 초콜릿이 들어있거든요. 우리 한국 사람들이 보기엔 어떻게 저런 걸 점심으로 먹을까 싶은데 저거를 주로 많이 싸오더라고요. 오늘 149인 품목들 일단 요 야채 크래커도 와, 엄청 싸다. 이것도 149밖에 안 해요. 마트에 잘 다녀왔고요. 뭐 샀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미니 장바구니 하울. 먼저 요 또띠아랩. <laughs> 이거 너 먹을 거 아니야. 또띠아랩을 샀고요. 요거 149면 진짜 싼 거 같아요. 콩순아, 좀 비켜줄래? 또띠아랩. 일로 와. 아니, 너 먹을 거 아니야. 아니야. 어머머머, 어머머. 계란 한 판 샀습니다. 요 소세지 아까 보여드렸던 요것도 149. 그 다음에 타코 시즈닝을 이 두 개에 149에 파는 거예요. 하나는 매운맛, 하나는 저염으로 샀습니다. 그 다음에 딸기 399로 세일해서 샀습니다. 사실 한국 딸기에 비하면 한국 딸기 드시다가 여기 딸기 드시면 왜 이렇게 맛없나 하실 거예요. 근데 최근 들어서 이 브랜드 딸기가 옛날보다 더 맛있어졌어요. 그래서 당연히 한국만큼은 아니지만 <laughs> 이때 촬영 못하겠네. 한국 딸기만큼은 아니지만 옛날에 그 무맛 나는 딸기를 먹었던 저로서는 요 정도면 많이 발전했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기 거 꽤 먹을만 해요. 근데 또 그때그때 또 맛이 달라서 무조건 여기 브랜드가 맛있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대체적으로 나쁘지 않다. 심지어 이게 멕시코산이면 네, 맛있을 거예요. Cucumber 오이 2개. 이 치약을 사봤어요. 저희가 원래 센소다인 쓰는데 워낙 싸니까 한번 사봤습니다. 상추. 요것도 149였어요. 요 크래커. 요거는 곡물 맛이 조금 더 많이 나는 건강한 맛의 야채 크래커라고 보면 되는데 맛있어요. 요것도 세일하길래 149였습니다. 요렇게 해서 요즘 장바구니 물가가 진짜 엄청 비싼데 이 정도에 26불이면은 싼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이브온푸드 장보기 끝! 왜, 뭐 해달라고요? 응? 아! 뭐 해줘? 뭐 해줘? 응? 할머니, 뭐 달라고요? <laughs> 와, 여기가 사람이 별로 없는데 사진 찍기 딱 좋고 좋은 것 같아요. That is pretty.
네, 자라 쇼핑 끝나고 왔고요. 자라 쇼핑 다 하고 차로 왔습니다. 요거 아까 산 그 목걸이 있잖아요. 그거랑 데이지 말고 이거는 제가 기존에 차던 티파니 목걸이인데 요거랑 같이 매치했는데 요렇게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민트색이고 얘가 블루 계열이라서 요렇게 매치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아까 그 자라 키즈에서 산 티입니다. 요거 색깔이 빈티지한 색깔이라 아주 아주 마음에 들고요. 이 클로드 모네 그림 있는 것도 마음에 듭니다. 의외로 이 가디건이랑도 잘 어울려가지고 완전 마음에 들어요. 생각보다 너무 자라 키즈에 괜찮은 게 많은 거예요. 제가 그렇게 덩치가 작은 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자라 키즈 13, 14 years 요게 잘 맞더라고요. 키즈다 보니까 밝고 되게 이렇게 키치한 느낌의 프린트들이 많아가지고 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샀는데 아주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그 흰 색깔은 그것도 살까 했다가 그냥 어차피 비슷한 계열의 맨투맨이니까 그냥 요거 하나면 될 것 같아서 요거 하나 샀고 티랑 요 목걸이랑 요렇게만 샀습니다. 그 다음에 그 비즈 목걸이도 사실 지금 계속 아른아른 거리거든요. 그거랑 팔찌랑 너무 제 스타일이어가지고 그것도 조만간 또 <laughs> 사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라탄백으로 된 그것도 사실 마음에 들긴 했는데 근데 또 막상 예쁘긴 하지만 얼마나 제가 들까 싶어가지고 다시 살포시 내려놨습니다. 네, 아무튼 자라 키즈 추천을 드리면서 저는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네, 자라 주문한 게 있어서 요거 언박싱 하려고 카메라 켰습니다. 제가 최근에 이 자라 키즈에 빠져가지고요. 그래서 이번에 온라인으로 몇 가지 제품을 주문해봤습니다. 일단 제가 이거는 진짜 보자마자 이건 무조건 사야 된다 해서 주문한 건데 바로 이겁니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제가 지난번에 산 그 목걸이도 진짜 너무 잘하고 다니고 있거든요. 제가 원래 그런 키치한 제품들을 되게 좋아하는데 자라 키즈에 이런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심지어 얘는 요 스트로베리랑 요거는 진주로 돼 있는 거야. 물론 이제 페이크 진주죠. 여름에 그냥 하얀색 면티나 일반 나시 위에다가 요것만 딱 해도 포인트 되고 너무 이쁠 것 같아서 샀는데 오, 실물이 더 이뻐요. 완전 마음에 듭니다. 자라키즈 액세서리들이 정말 귀염뽀짝한 게 많아가지고 볼 때마다 막 사고 싶은 거 투성이에요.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이 딸기 모양 요걸로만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이게 진짜 마음에 들어요. 와, 진짜 여름날 원피스 위에다 그냥 요것만 해도 예쁠 것 같고, 제가 지금 이걸 했는데 살짝만 대봐도 너무 예쁘다. 완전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요거 하나 주문을 했고요. 이렇게 두 개 세트해서 15.9, 약 16불 주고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짜자자잔! 요 반팔티. 요건 근데 길이가 좀 짧네요. 약간 크롭이 될 것 같은데 13, 14세 제일 큰 걸로 샀거든요. 키즈치고. 근데 사이즈는 맞을 것 같은데 이 프린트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딱 여름 마린룩의 정석이랄까요? 그래서 요것도 샀는데 요거는 13.9, 약 14불 주고 샀고요. 요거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 입어봤는데 확실히 크롭 기장이고요. 사이즈는 다 맞는데 길이가 조금 아쉽네요. 근데 요즘 또 많이 짧게들 입으니까 그냥 저는 이거 반품 안 하고 입으려고요. 프린트 자체가 아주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 사이즈는 넉넉해요. 제가 지금 66에서 77 사이 입을 거거든요. 살이 쪄서. 근데도 지금 품이 넉넉해요. 그래서 막 슬림한 55이신 분들은 이거보다 한 사이즈 작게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길이는 어차피 짧으니까 그냥 크롭으로 입고, 네, 아주 마음에 들고요, 이거.
그리고 목걸이가 완전 너무 마음에 듭니다. 지난번 산 것보다 이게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파인 거 나시에 이렇게 해도 예쁠 것 같고, 사실 지금도 그냥 딱 되게 키치하고 예쁘거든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요거 없이 이렇게만 해도 예쁘죠? 아주 잘 산 템. 오늘 저녁은 간단하게 문어 요리를 하려고요. 올리브유에다가 마늘 편 썰어서 넣고,
Detail sheet trying to yes. First off is the cross advertising for total interior.